이 음성과 음성과 음운이 서로 어떻게 다른, 음성과 음운의 상위 개념은 뭐라고? 상위 개념. 말소리라고 했죠, 말소리. 그러니까 이 말소리라는 말이 이게 이 말소리, 응? 이 말, 인간만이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인간만이 낼 수 있는 소리가 말소리야. 그래서 개가 내는 소리는 개소리, 모르겠어 잘 그거는 또 여러분들이 판단해 보면 되죠. 이제 그건 무슨 소리인지, 개가 내는 소리는 무슨 소리인지 말이야. 그래서 그러면 여기에 뭐도 있어? 이왕 나왔으니까 여기에 음 뭐도 있어? 향도 있다 그랬죠. 그러니까 음향과 음향과 음성을 묶으면 얘는 뭐가 된다고? 상위 개념이? 얘는 그냥 뭐다? 얘는 그냥 소리예요. 그러니까 우선 소리와 말소리의 차이가 뭐냐? 가장 결정적인 차이는 뭐예요? 음? 일종의 분절성 같은 거죠. 분절이라는 말이 무슨 말인데? 쪼개진다가 분절이야. 무엇으로 쪼개진다? 자음과 모음으로 쪼개진다. 그러니까 소리는 자음과 모음으로 나눌 수 없어요. 개소리는 자음과 모음으로 나눌 수가 없어. 자음과 모음으로 나눠진 소리는 뭐야? 그건 말소리예요, 말소리. 그러니까 음성도 자음과 모음으로 분절이 가능하고 음운도 자음과 모음으로 분절이 일단 가능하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분절적이면서 이렇게 하나, 하나만 더 해. 여러 가지 있을 수 있는데 의도적인 소리예요. 말소리. 음, 인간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목적을 가지고 내는 소리가 음성이야. 그러니까 적어도 음향에는 어때요? 어떤 의도가 들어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음향은 그냥 자연적이다 그래도 괜찮고 본능적이다 그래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바람소리라든가 보일러 돌아가는 소리라든가, 음? 에어컨 소리라 이게 전부 다 자, 그러니까 일종의 자연적인 소리라고 볼 수 있겠지. 인간이 의도적으로 조작하진 않았으니까. 또 뭐 재채기라든가 기침소리라든가 의도하지 않았죠. 이제 이런 소리들은 전부 다 음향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의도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의도. 들어가는데 그러면 분절적이냐 의도적이냐라는 것을 가지고 우리가 음향이냐 음성이냐라는 것을 가르는데 그러면 음성과 음운의 차이는 뭐냐 이제 이걸 우리가 좀 따져봐야 되잖아. 그래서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 거냐 지금. 그 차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한 거죠. 그래서 이 경우에. 그러니까 저 경우의 음성과 저 경우의 음성과 저 경우의 음운이에요. 우리가 기억을 한번 되살려보자고. 음운이 뭐예요? 라고 물으면 아, 너무 또 당황해. 음운이 뭘까? 개념이죠. 음운이라는 게 뭐야? 의미의 차이. 의미의 차이 또는 의미를 변별시키는 말소리. 말소리에 뭐 우리 적읍시다 한번 더. 말소리에 뭐다? 가장 작은 최소, 최소 단위를 뭐라고 한다? 음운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이 경우에 음운, 의미라는 건 뭐 의미인데 의미의 대상은 뭐예요? 단어. 형태소가 아니고 단어. 단어의 의미 차이를 가져오는 또는 단어 의미 차이를 변별시키는 말소리의 최소 단위를 뭐라고 한다? 음운이라고 한다. 그러니까 여기 여러분들 차이를 가져온다는 말이 이게 또 한 번 이게 뭐 변별된다는 말이야. 단어 의미가 변별이 되려면은 단어의 소리가 다르다는 걸 인식할 수 있어야 돼요. 그 소리가 달라야 아 이게 의미가 다르구나라고 인식할 수 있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단어의 의미 차이와 소리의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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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흐름의 어떤 차이, 그러니까 들리는 어떤 말소리의 차이는 서로 불가분의 관계에 있다는 말이지. 그런 측면에서, 그런 측면에서 일단 음운은 변별이 음운이야. 변별되지 않는 것이 뭐야? 음성이에요. 응? 우리가 눈에 예든 말이야. 한번 예 들었던 응? 바보에서는 말이죠. 얘도 뭐다? 말소리고 얘도 말소리예요. 두 개 다 말소리야. 그러니까 두 개 다 말소리야. 말소리인데 저 경우에 바보는 말이죠. 앞에 있는 비읍과 뒤에 있는 비읍은 말소리인데 얘의 말소리는 음으로서의 말소리냐 음성으로서의 말소리냐.